지난 23일 토요일 남자 다락방 성경통독 겨울수양회가 사랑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 남순장을 주축으로 다락방 순원들이 함께한 이번 겨울수양회에서는 먼저 오정현 담임 목사의 말씀을 듣고 바울의 전도 여정에 따라 갈라디아서부터 디모데후서까지 바울서신 통독을 통해 말씀의 은혜를 나눴는데요. 쉬는 시간에는 천조체조를 함께하며 영육이 깨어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도록 했습니다.
많은 다락방 순장님, 순원들이 모여서 말씀을 함께 통독을 한다는 거가 참 은혜로웠어요. 지금까지 못 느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 말씀을 같이 통독하면서 많이 느껴짐을 알고 있었어요.
아침 일찍부터 몸이 좀 피곤하기도 했는데 성경 읽고 중간에 또 이렇게 천조체조를 하면서 또 육신도 같이 평안함을 얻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시각 은혜채플에서는 여직장인 다락방의 겨울 수양회가 진행됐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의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 강의에 이어 은평 성결교회 한태수 목사는 다시 불타는 가슴으로라는 말씀을 전했고, 마지막 시간에는 익산 예안교회의 오주환 목사가 헤븐조선의 순장은이라는 말씀을 전했는데요. 계속된 말씀 가운데 수양회에 나온 성도들 모두에게 맞춤 은혜가 풍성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수양회를 통해서 착한 목자, 착한 양으로서 정말 순종하는 그러한 순장이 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석했고요.
겨울 방학 동안 다락방 소그룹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굉장히 귀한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새 힘, 새 능력 받아서 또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우리 빛과 소금들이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한 제자의 삶을 구하며 교회의 모든 사역과 다락방 순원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들으며 각자에게 주신 은혜로 성령 충만했던 겨울 수양회. 모든 다락방마다 말씀의 은혜가 넘치고 항상 성령이 함께하는 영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